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신차 출고가 6,400만원대나 했던 독일 수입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정말 외관 드레스업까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흰색 바디에 썬루프 꿀조합으로 준비해본 차량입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아우디 A6 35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일단은 이 차량 전면부 앞쪽을 봐주시면은 이렇게 RS 모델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이 스포티한 감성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16년식의 프로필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후 라이트 쪽에는 moving turn signal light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 신차 출고가 6,400만원대에서 이제는 76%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오늘 1,000만원대 중반 금액으로 한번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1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까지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499만원, 1,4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색상 같은 경우는 누구나 선호하는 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부 쭉 위쪽으로 올라가 보게 되면 이렇게 썬루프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 전면 유리 쪽 모습 담아드릴 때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있는 이 그릴 컨디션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RS6 모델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감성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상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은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확인했을 때 전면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50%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 차량 안쪽으로 트렁크 내장재 공간감 확인해 봤을 때도 안쪽 공간감 깊이 정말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 내장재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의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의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우디 A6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RS6 모델로 dress up까지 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A6 모델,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1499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추가적인 옵션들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잔주름들 약간씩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썬루프까지 정말 개방감 좋게 잘 열려주는 모습이고요. 따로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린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좌우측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아래쪽으로 통풍 시트 기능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좌측편을 봐주시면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다이얼 기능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핸들 열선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11만 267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A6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앞쪽 송풍구 쪽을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는 2열에서 단독으로 공조 시스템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어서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2열 시트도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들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무릎 코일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청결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A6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A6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보넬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디젤 엔진답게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린 차량 아우디 A6 35TDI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6년 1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499만원, 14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